성비스트 성당에서 좀 뒤편으로 오면은 황금소로라는 곳이 있는데 이곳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어로 이렇게 또 적혀있네요. 황금소로로 들어가기 위해 티켓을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황금소로 체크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황금소로에 도착했습니다. 와, 좀 특이한 느낌이에요. 와, 뭐야. 아, 여러분, 카페 가서 에스프레소 한잔 마시고 한번 황금소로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7번째 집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 주문한 에스프레소가 나왔습니다. 저는 설탕을 하나만 넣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프라하의 황금소로라는 곳에 왔습니다. 옛날 여기가 군인들이 쓰던 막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를 개조해서 어떤 군인들이 쓰던 그런 용품들을 전시해 놓는 박물관이 있고 카페가 있고 뭐 엽서를 파는 곳도 있고 되게 다양하게 개조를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27번의 집부터 시작되는데 바로 근처에 있는 카페에 들려서 에스프레소 한잔하고 여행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에스프레소 맛집인데요. 파니니가 나왔고요. 파니니 진짜 맛있네요. 모짜렐라 and 토마토 파니니인데 딱 간도 적당하고 맛있습니다. 아, 여러분, 파니니는 엄청 맛있네요. 여러분, 카페를 나와서 황금소로 한번 하나씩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둘러보기 전에 이 멋진 나무가 하나 있는데요. 와, 진짜 멋있습니다. 와, 이게 아무래도 군인들이 살던 막사를 이용하다 보니까 이런 방어를 하기 위한 대포 같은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제가 갔던 카페는 저기고요. 아, 진짜 아름답습니다. 이 시작의 길부터. 여러분, 황금소로 하나씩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골목골목 엄청 아기자기하고 이쁜 것 같습니다. 27번째 집입니다. 집마다 각각의 특징이 있는 것 같은데, 와, 진짜 옛날에 간이 침대 같은 것 같습니다. 와, 쏘리. 와, 이런 나무들과 와, 이런 가구들이 엄청 오래된 것 같습니다.
와, 27번째 방 갔다 왔고요. 그 다음에 바로 26번째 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다리미질 하는 데도 있고요. 이 사람이 살던 공간 막사 같은, 오, 저기 군인 모습도 있습니다. 아, 약간 노래도 군인 노래가 나오네요. 그 다음에 25번째 집입니다. 뭔가 여기 역사가 쓰여져 있는 것 같네요. 아, 이게 다 영어로 됐으면 좋을 텐데 이게 체코어로 돼 있어가지고 도저히 이거 읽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어느 정도 가늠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24번째 집입니다. 여기는 아까 전 방이랑 좀 다를 게 없어서 패스하겠습니다. 황금소로 입구로 딱 들어왔을 때 보이는 요 군인들이 쓰던 그런 장구류 같은 것들을 있는 박물관인 것 같습니다. 와, 갑옷 미쳤습니다. 갑옷 디테일이 와, 와, 이 무기들 보세요. 와, 실제로 저걸 써가지고 사람들을 전쟁에서 죽이고 했다는 거에 대해 너무 신기하고요. 와, 이거 영화에서 보던 뭐라 해야죠? 쇠사슬 갑옷? 와, 디테일이 장난 아닙니다. 요 갑옷은 약간 뭔가 대위급 혹은 소령급들이 살만한 그런 갑옷이지 않을까? 좀 멋있네요, 이 갑옷은. 와, 진짜 이거 글래디에이터에 나올 만한 그런 갑옷입니다. 와, 진짜 이걸 차고 가족들과 친구들과 자식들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바쳐서 싸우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이런 중세 시대에 쓰던 이런 갑옷들과 무기를 볼 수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신기한 곳이고, 오, 좀 섬뜩한 곳이기도 합니다. 이번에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 갑옷을 만들 때 엄청 연금술사들이 있었어야 될 것 같고, 그만큼 뭔가 이 철과 갑옷이 진짜 많이 보호를 해주고 전쟁에 이기기 위한 수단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와, 갑옷들이 진짜 디테일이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이 눈만 보이고 입만 숨 마실 수 있게 해놓는 갑옷들. 글래디에이터에 나오는 투구 아닙니까, 여러분 이거? 막시무스가 끼던 거? 와, 진짜 멋있습니다. 와, 이거 이 막시무스의 이 상대편에 쓰던 그런 헬멧 같은데요, 이거? 와, 미쳤습니다, 여러분. 와, 아, 이건 약간 아이언맨 나오는, 아이언맨 one에 나오는 그 탈출할 때 쓰던 그런 헬멧 같네요. 와, 이거 진짜 장난 아닌데요? 진짜 맞으면 사람 진짜 바로 골로 가겠는데, 이거? 와, 이 세봉 미쳤습니다, 여러분. 와, 뭔가 이 옷들은 뭐죠?
아, 옛날에 살던 사람들이 입었던 이런 옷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23번 방 가겠습니다. 아, 여기는 뭔가 차를 파는 곳인 것 같고요. 차 냄새가 엄청 향긋하게 납니다. 22번 방입니다. 22번 집은 이렇게 프라하의 다양한 엽서를 판매하고 있는 곳인 것 같습니다. 21. 와, 여기는 접시 같은 거를 파는 것 같습니다. 로얄 코펜하겐 접시랑 좀 비슷한 색깔을 보이네요. 와, 이거 에스프레소 잔 같은 거는 되게 이쁘네요. 종인가요? 종소리 이쁘네요. 아, 바로 여기서 20번 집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목각 예술품을 파는 것 같습니다. Wooden products. 아, 다양한 목각이 있네요. 아, 머리 부딪혔습니다. 19번째 집이고요. Hello.
Thank you. Merci.
아, 여기는 약간 아기자기한 여자들을 위한 뭔가 그런 아이템들과 에코백 이런 것들을 팔고 있네요. 18번째 방입니다. 여기는 이런 장구류를 파는 곳인 것 같아요. 17번째 집입니다. 아, 여기는 프라하의, 아, 진짜 이쁘다. 그 엽서랑 이런 펜이랑 이런 농구용품 파는 것 같습니다. 어느덧 16번째 집입니다. 사람이 살았던 흔적을 나타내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군인들이 같이 식사도 하고 술도 마셨을 것으로 추정이 되네요. 15번째 집입니다. 여기도 사람들이 살았던 그런 공간을 보여주는 곳인 것 같습니다. 14번째 집입니다.
Sorry. 여기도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고요. 사람이 살던 그런 곳을 보여주는 것인 것 같습니다. 13번째 집입니다.
Un policía de la época, Red Artilleryman.
와, 저 옷은 좀 멋스럽네요. 12번째 집입니다. 와, 옛날 필름 같은 걸 보여주는 건가 봅니다. 뭔가 옛날 영화 포스터? 이런 것 같습니다.
Ready? What are we gonna do? Where are we going first?
Jewish cemetery.
All right. Taking it.
와, 여러분, 은연중에 가이드분한테 들었는데 여기가 지하 감옥이라고 합니다. 와, 와, 저 사람을 가두는 저, 와, 저 쇠사슬 보십시오. 와.